가요.
출발! 쿵떡쿵떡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지금 어디를 갈 예정이냐, 한우 목장 데크길이 있어가지고 저번에 겨울에 갔었는데 날이 좋아서 아들이랑 산책 겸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.
어, 아빠 찌찌
와, 차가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
R O W S Y
주차장에 자리가 없어요. 차를 못 댈 것 같아요. 여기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? 못 가겠다. 차가 많아서. 아우, 저 방역도 안 해. 못 가, 못 가. 야, 우리 다른 데 가자. 개심사 가자. 개심사 가. 다른 데로 가자. 목적지 변경. 개심사로 변경. 여러분 지금 개심사 입구쯤에 거의 다 도착을 했거든요. 근데 차가 너무 많아요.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뭐 명절 고속도로 수준으로 서 있습니다. 아직 겹벚꽃이 필 때가 아닌데 다들 일찍 놀러 왔나 봐요. 저는 그냥 산책하러 왔을 뿐인데 쩝쩝쩝 난감하네. 아, 근데 일단 원래 이렇게 기다리는 거 안 좋아하는데 이 입구까지 거의 다 왔거든요. 그래서 온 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마음 같아서는 저도 여차처럼 돌리고 싶어요. <laughs> 어, 힘들어. 자, 여러분 지금 입구까지 왔고요. 입구까지 왔는데 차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 계속 대기 중이에요. 아직 벚꽃은 좀 안 핀 것 같아요. 역시나 예상은 했지만 벚꽃 보러 온 건 아니고 그냥 진짜 소화시킬 겸 산책시킬 <laughs> 산책하러 온 건데 그냥 알았어 알았어 줄 서서 온 김에 그냥 끝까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. 한 번 더 어떻게 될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 없어요.
가, 인사 잘했어? <laughs> 잠깐만 잠깐만.
그 부도중대가 그래가 그래도 괜찮아요.
가봐. 응, 가봐.
그러니까 나 만지게
주차 완료했습니다. 찐 주민만 아는 길.
만지고
이렇게 가면은 바로 개심사가 나와요. 원래는 여 밑에 산책을 해야 되는 자리인데 산책을 안 하고 그냥 하이패스로 왔습니다.
이렇게 어 사실 안 하고 팔십팔 도 이거 빠빠이.
응? 일로 와.
오늘 놀러가도 어, 찾아볼 거예요. 바로 나는
아, 날씨 좋네.
그리고 현재 생겨난 죄를 더 이상 바라지 못하고.
일로 와, 손. 손. 아, 그거 보지 말고. <laughs> 일로 와.
오늘 아버지.
아이고, 가지 말고, 가지 말고, 가지 말고, 가지 말고. 앞에 보세요, 앞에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책 왔어요.
이거 연꽃 있다, 연꽃.
아, 문이네.
음, 포토존.
아, 문이네, 문.
여기 빠져. 여기 빠져.
진짜 꽃 아닌 것 같은데?
빠지면 못 구해줘. 일로 와.
어? 어디?
아, 아직 안 폈네. 야, 저 계단으로 갈래?
응.
그래, 계단으로 가봐. 잠깐만. 아, 시아, 너 화장실 한번 갔다 가자, 화장실.
하는데 안 나와.
어?
제 차는 안 갈게요.
그럼 일단 가기 전에 가. 차 타기 전에 화장실 가. 알았지?
응.
응. 어우, 따뜻하니 좋네. 하나, 둘. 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. 앞에 보고, 앞에 보고. 하나씩. 어휴, 아유, 불안해. <laughs> 정말. 아유, 불안해. 그렇지. 그렇지.
아.
아, 이거 손 잡고 다녀야 돼. 위험하지. 아, 그건 왜 만져요? 이 녀석아. 아직 겹벚꽃이 안 폈습니다. 이제 막 좀 피려고 하는 것 같은데.
나무!
응?
살다, 나무!
나무 찾았어?
어, 너는 몸이 꾹, 이제도 원통, 꾹 풀어주고, 원통.
오, 이건 뭐야? 뭐 이쁘다. 이거 봐봐. 이거, 그거 가만히 있어봐. 여기. 찰칵 찰칵. 여기 보세요. 어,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
다른 엉덩이를 짱 박고 있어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또!
알았어. 혼자 다니면 위험해. 초록색 꽃. 이리 와봐. 초록색. 이리 와봐. 초록색이지?
나도 찍어볼래.
우리 또 저 밑으로 내려가야 돼. 어, 여기로 와봐. 여기로. 어, 우리 사진 하나 찍고 가야지. 이리 와봐. 봐봐. 여기 있어봐. 자, 이제
너는 거, 또 비켜줘.
영상 다 찍었는데 한 바퀴 도니까 바로 가자고 그래서 마무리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너는 거, 넌, 너는 거,
가자. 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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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나는, 뛰어, 뛰어.
아직 좀 덜 피긴 했는데 이쁘긴 이쁘네.
응.
여기 꽃 이뻐?
멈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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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너, 멈추, 멈추, 미.
야, 꽃 이뻐요? 이거 봐봐.
거기 가지 말고 벌 있다, 벌.
응?
들어가는 데 아니에요.
여기, 여기.
거기도 아니에요. <laughs> 거기도 아니에요.
여기 들어, 여기로 들어갈 수 있다.
저기 종, 종 구경해, 종.
도, 너, 여기 들어가.
종.
여기 가보자.
응, 조심.
타타타장 노래 누구세요?
응. 응. 응.
타타타장 노래요.
저기로 가봐.
누구세요? 타타타장 노래요. 해피 할로윈, 해피 할로윈, 타타타장 노래요. 타타타장 노래요. 누구세요?
점프. 여기 종 있네, 종.
누구세요? 타타타장 노래요. 타타타장 노래요. 누구세요? 타타타장 노래요. 타타타장 노래요. 누구세요? 타타타장 노래요. 누구세요?
아니, 그거 아니, 그거 안 가.
어디 갔다.
응, 가봐. 우리 너무 빨리 봤어, 시우야. <laughs> 너무 빨리 봤어.
얼굴이 누구이 온대. 응?
그럼 마지막 목적지는 화장실로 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뿅. 시우 빠빠이 해줘, 빠빠이.
바이.
어, 빠빠이.